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12편 1절부터 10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상이라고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고, 사실은 이것도 역시 시편 기자의 간증이기도 합니다. 시편 112편 1절로 5절입니다. 1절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2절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3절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4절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5절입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이 부분에서 시편의 기자는 본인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이렇게 간증하듯이 언급하고 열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고 1절에서 말씀하고요. 그 복이 그 후대들에게까지 흘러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이렇게 그 후손들에게까지 강성하게 흘러간다는 거죠. 3절에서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부요와 재물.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고 그 의가 영원히 있다고 말씀합니다. 4절에서는 흑암 중에도 빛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자들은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의 후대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축복에 이르는 길입니다. 시편 112편 6절부터 10절입니다. 6절. 저가 영영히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7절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8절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받는 보응을 필경 보리로다. 9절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10절 악인은 이를 보고 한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자들은 영영이 요동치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죠. 7절에서는 그들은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할 것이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편들어 주시기 때문에 안전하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겐 이런 안전함이 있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나게 되는 거죠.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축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힘쓴다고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스스로 노력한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고 우리 자손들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